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도 체스닷컴의 챔피언스 체스 투어 파이널에서 경기 하나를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은 결승전에서 나온 경기 하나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자, 칼슨과 네폼니아치가 결승에서 만나게 됐어요. 그러니까 사실 피로우자가 올라올 거라고 예상을 했었는데, 근데 네폼니아치가 준결승에서 선전을 하면서 자, 피로우자를 꺾고 이제 칼슨과 결승에서 만나게 됐습니다. 자, 그럼 두 선수의 경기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경기는 D4로 시작이 되는데요. 자, 흑이 E6로 응수를 합니다. 자, 그리고 백이 E4로 중앙 공간을 확보를 했을 때 D5가 나오면서 프렌치 디펜스로 들어가요. 자, 지난 월드 챔피언십 이후로 이제 프렌치 디펜스가 좀 다시 재조명 받는 일단 느낌이기도 한데요. 자, 경기 자체는 클래시컬 베리에이션으로 들어갑니다. 자, 서로 간에 나이트가 전개된 모습이고, 자, E5가 올라가면서 나이트 밀어내고, 자, 그리고 흑이 이제 C5를 준비할 때, 자, 백도 나이트를 뒤로 빼면서, 자, C3 응수를 준비합니다. 자, C5가 나오게 되니까 C3로 응수하면서 이제 백이 중앙 폰 구조를 일단 유지하는 모습이 됐고요. 자, 그리고 나서 나이트가 전개됐을 때, 자, 칼슨이 A3를 보여줍니다. 자, 이게 지난 그 이제 구케시와 딩리런의 그 13번째 경기에서 나왔던 라인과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구케시가 이제 백을 잡은 마지막 경기에서 이 라인으로 그대로 들어갔었는데요. 자, 일단 제가 뭐 중계할 때도 얘기를 했습니다만, 이 A3가 이렇게 이제 E5 칸의 폰을 이제 배치하는, 그러니까 이런 구조에서 종종 쓰이는 전략이긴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정확한 수순은 좀 잠깐 배제하고 그냥 어느 정도 아이디어적인 부분만 간단하게 좀 짚고 넘어갈게요. 그러니까 지금 같은 경우 나이트가 이제 배치가 되면서, 그러니까 백의 전개가 꼬여있기 때문에 곧장 B4로 올라가는 게 좋은 전략은 아니거든요. 자, 그럼에도 이게 이후 전개가 좀 되고 난 이후에 백이 B4로 올라가면서 경기를 풀어낼 수 있는 몇 가지 아이디어가 있겠어요. 자, 뭐 예를 들어서 흑이 좀 무난한 전개를 해볼게요. 자, 그때 이제 백이 B4로 올라가면서 얻고자 하는 게 무엇인가 보면은, 그러니까 상대에게 이제 폰 그 교환을 좀 강요를 하고 나서 그 다음에 비숍을 B2 칸 배치하겠다가 기본적인 아이디어겠습니다. 지금 뭐 이제 흑의 그래프가 좋은 이유는 지금 흑이 전개에서 크게 앞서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곧장 이제 브레이크를 하면서 그러니까 경기를 풀어갈 수 있다라는 그러니까 이 생각인 건데, 근데 지금 여기서 백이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비숍을 D3 칸 정도까지만 배치할 수 있는 상황이 되면은 이건 백이 굉장히 좋아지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그냥 흑이 좀 수를 넘겨볼게요. 그러니까 수를 그냥 넘기고 나서 백의 비숍이 D3 칸 배치되면 이거는 그 프렌치 디펜스에서 백이 좀 이상적으로 갖고자 하는 그러니까 그림이 완성이 되었다까지도 얘기할 수가 있겠습니다. 자, 왜 그러냐면 이게 기본적으로 E5 칸의 폰이 배치된, 그러니까 이렇게 어드밴스드 된 형태에서는 기본적으로 킹 사이드 쪽에서 백이 주도권을 가지거든요. 그러니까 나이트까지 밀어냈기 때문에 이 비숍의 힘이 굉장히 강해진다고 볼 수 있겠고, 자, 그렇다면은 이쪽에서 백이 공세를 펼칠 텐데 이제 흑이 반대쪽에서 그 받아쳐야 된단 말이죠. 자, 근데 이제 이 퀸 사이드 쪽에서의 흑의 반격의 어떤 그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건 결국 D4 폰 약점과 이 C file에 대한 이 오픈 파일에서의 침투거든요.
자, 근데 이 두 가지 모두가 이게 비숍이 배치되면서 전부 다 막히는 측면이 있어요. 자, 여기서 이제 침투해서 뭐 교환을 만들면서 상대가 킹사이드 쪽 공격하지 못하게 만들고, 결국 엔드게임 가게 되면 이 D4 pawn이 드러나 있다는 단점 때문에 이게 흑이 좀 유리해지는 상황까지도 가거든요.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비숍이 있기 때문에 메이저 피스 침투가 안 되고요. 자, 그러면은 이제 백만 혼자서 공격할 수 있는 상황이 되겠죠. 자, 게다가 이게 또 폰 구조적으로 그러니까 흑이 할 수 있는 브레이크가 전부 다 좀 무력화되는 측면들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A5 같은 브레이크를 한다 그래도 B5로 닫으면, 자, 이제는 브레이크가 없어요. 자, 그리고 나이트가 침투할 수 있는 공간 또한 없습니다. 또 B4 칸도 잡혀 있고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로 이제 흑이 노릴 수 있는 F6 같은 브레이크도 결국 비숍이 B2 칸 배치되면서 이 대각선을 지원하게 되면, 그러니까 나중에 또 E5까지 연계되기 쉽지 않은 측면들도 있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A3, B4 올라가는 전략이 기본적으로 좀 깔려 있다. 이렇게 좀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근데 이게 또 백이 이 나이트를 뒤로 빼면서 전개가 꼬여있기 때문에 이제 곧장 올라가는 건 아니고, 자, 일단은 A3 칸만 배치하면서, 그러니까 이후 뭐 흑이 뭐 이제 폰을 A3 칸까지 미는, 그러니까 이런 것도 방지하는 측면들은 있겠죠. 자, 네폼니아치는 A5를 하면서 경기를 풀어갑니다. 자, 기본적으로 B4 칸을 끊어두고 이 퀸사이드 쪽 공간을 자신이 확보를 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앞서 언급한 것처럼 이미 이 킹사이드 쪽은 상대가 공간을 잡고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반대쪽에서 이 카운터 플레이를 좀 꾀하는 부분이겠어요. 자, 근데 또 지난 그 월드 챔피언십 경기를 그냥 무시하고 갈 수는 없겠죠. 자, 간단하게는 짚어보면, 자, 여기서 딩리런은 이제 진짜 그 엄청 고민을 한 끝에, 자, 비숍 E7을 선택했고요. 자, 그리고 구케시가 비숍을 E3 칸 배치했을 때 여기서 나이트를 빠르게 B6 칸으로 기동을 했었습니다. 그러니까 나이트 C4를 준비를 하는 거죠. 그러니까 나이트가 피했을 때 교환하고 나서 나이트 C4를 넣으면서 이 비숍 나이트 교환을 빠르게 만들고, 그러니까 이렇게 경기를 풀어갔어요. 자, 이러면은 백의 폰 구조가 좀 약해져 있는 측면들은 있지만 나이트 H5, 그 다음 뭐 퀸 G4, 그리고 또 경기에서 나왔던 것처럼 나이트가 이렇게 E4 칸까지 그 이제 안착을 하면서 일단 좀 이제 백의 공격 공세적으로 좀 풀어갈 수 있는 부분이 있었겠습니다. 자, 근데 이 경기에서는 A5가 나오면서 여기서 좀 틀어지는 모습이 됐고요. 자, 나이트가 F3 칸 올라가면서 진행이 됩니다. 자, 이러면 월드 챔피언십에서 나오지 않은 경기를 이제 칼슨과 네폼니아치가 펼치고 있다. 뭐 이런 식으로도 볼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자, A4까지 밀면서 일단은 밝은 색 칸을 확보를 해주고요. 자, 이러면 나이트가 이후에 전초기지를 잡아줄 수 있는 측면들이 있겠죠. 자, H4까지 올라가면서 칼슨은 공격 방향을 명확히 합니다. 자, 이거는 킹사이드 쪽에서 상대를 압박하겠다. 자, 이 아이디어인데요. 자, 퀸이 A5 칸 나오면서 이 중앙에다가 압박을 걸죠. 자, 기본적으로 나이트가 E5에 압박을 걸기 때문에 결국 D4에서 교환은 백은 이제 폰으로만 잡아야 되거든요. 자, 이걸 이제 기물로 잡게 되면 E5 칸이 또 약해질 뿐만 아니라, 그러니까 이후 흑에게 또 카운터 플레이를 내줄 수 있는 측면들이 있죠. 자, 비숍이 배치되면서 일단 핀을 풀어놓고 상대가 잡는 경우 이제 폰으로 재잡을 수 있는 준비를 합니다. 자, 퀸이 B6로 가면서 이 대각선에서 나가고, 자, B2 폰을 노리니까 룩이 B1에 가면서 일단 수비를 하죠.
자, 비숍 E7으로 전개가 되는 모습이고요. 자, 비숍이 E3칸 올라가면서 진행이 돼요. 자, 지금 기본적으로 D4의 압박이 있기 때문에 백은 사실 나이트 전개하고 이 비숍을 D3칸 넣어서 그러니까 이 대각선을 앞세워서 상대를 노리고 싶거든요. 자, 근데 지금 같은 경우는 D4에 대한 좀 수비가 필요하겠습니다. 자, 비숍이 E3칸 가면서 조금 더 강화를 해주는 모습이고 이 나이트 전개를 준비하는데, 자, 근데 여기서 실수가 나옵니다. 자, 네폼니아치가 그대로 캐슬링으로 이어갔거든요. 자, 근데 이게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를 받는 실수가 되고 말았네요. 자, 지금 컴퓨터 엔진 평가상 흑의 최선의 수가 퀸 A5였다고 하거든요. 자, 이렇게 되면 백의 최선의 수가 비숍 D2라고 해요. 자, 바꿔 말해 여기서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무승부로 끝난다는 건데, 자, 그렇지 않고 이제 백이 여기서 방향을 틀어서 뭐 퀸 D2 같은 수로 막았다 그래도, 자, 이거는 흑이 결국 B폰의 어떤 전진 가능성을 노리기 때문에 흑이 조금 더 개선된 모습이겠습니다. 자, 근데 여기서 또 상황적인 부분을 그러니까 설명을 안 할 수가 없는 게요. 자, 결승전 같은 경우는 6경기 매치로 구성이 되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3.5점을 선취한 선수가 이제 챔피언에 오른다는 건데, 근데 이미 4경기 동안에 칼승이 2승 2무를 하면서 3점을 챙겼어요. 자, 그 말은 여기서 왔다 갔다 하면서 반복한다는 뜻은 네폼니아치 입장에서 그냥 지겠다라는 뜻인 거니까, 자, 여기서 어떤 변동성을 만들고 이제 좀 승부를 보기 위해서 이제 다른 좀 결정이 필요했다. 자, 이렇게는 일단 볼 수 있겠네요. 자, 그래서 일단은 캐슬링이 이어지는 모습인데, 근데 이렇게 되면은 백의 이 공격 방향 속으로 그대로 들어가는 모습이 되겠죠. 자, 나이트가 자유롭게 F4칸에 자리를 하면서 위치를 했고요. 자, 퀸이 B3칸 가면서 교환하자고 합니다. 자, 근데 교환을 해줄 리가 없죠. 지금 상대 킹에 대한 공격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퀸 교환은 당연히 피하는 게 옳은 전략이겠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되고 나면 흑이 좀 답답해진 상황이 됐죠? 지금 백은 다음 수에 비숍 전개하고 뭐 나이트 올리면서 이제 공격이 시작이 될 텐데, 자, 근데 흑은 지금 이렇다한 카운터 플레이를 못 만들었단 말이죠. 자, 그 다음 또 중요하게는 지금 적절한 타이밍에 흑이 결국 F폰을 쓰면서 이 공격을 막아내야 될 텐데, 지금 같은 경우는 E6폰이 걸려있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F폰을 쓰기가 어려운 구조가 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앞서 간단하게 언급했던 이 딩리런이 했던 접근 방법, 그러니까 나이트를 빠르게 이동해서 상대와의 교환 만들고 그다음 적절한 타이밍에 F폰을 이용해서 수비했던 게 뭐 결과론적인 얘기긴 하지만 좋은 좀 대처 방법이었다, 뭐 이렇게는 평가를 해도 될 것 같아요. 자, 네폼니아치는 빠르게 폰 교환 먼저 하고요. 자, 그 다음에 나이트를 기동해서 나이트 C4를 준비합니다. 자, 지금은 F폰의 어떤 자유를 위해서 이 다른 나이트를 와서 나이트 C4 이런 것도 좀 하고 싶지만, 근데 이렇게 되면은 지금 퀸이 도망갈 데가 없어져요. 그러니까 <laughs> 나이트가 돌아와서 한 대 때렸을 때 지금 사실상 이 퀸을 살리기가 쉽지가 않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일단 나이트가 A5로 가면서 나이트 C4로 이제 반격을 하는 일단 모습이 됐어요.
자, 비숍이 D3 칸 오게 되는데요. 자, 이러면은 H7에 걸리는 위협을 좀 경계를 해야죠. 지금 나이트 G5까지도 바로 연계가 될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지금 뭐 당장의 퀸이 뭐 이쪽으로 그러니까 넘어올 수 없다고 봐도, 그러니까 비숍 C2 같은 걸로 밀어내고 다시 퀸이 대각선 잡으면서 그러니까 이쪽을 다시 노려줄 수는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H6가 되는데, 자, 근데 이 또한 체스닷컴 분석에 따르면 물음표를 받는 실수가 되고 말았네요. 자, 룩이 H3 칸으로 리프트가 되면서 계속 이제 백이 화력을 집중시킵니다. 자, 이러면은 백이 총 거의 한 6개의 기물로 이 상대 킹 앞을 두드리는 그러니까 모습이 됐는데요. 지금 흑은 그 다른 6개의 기물이 그러니까 어떠한 카운터 플레이를 잘 못 만들고 있는 상황이 됐죠. 지금 백은 여차하면은 이쪽 H6에 대한 위협도 들어가겠고요. 또 룩이 G3 칸 배치되고 나면 자, 킹에 대한 압박이 조금 더 거세질 수도 있겠습니다. 자, 나이트가 C4에 가면서 어떤 카운터 플레이를 꾀하려고 하는데요. 자, 비숍이 C2 가면서 퀸 한번 밀어내고요. 자, 이러면 나이트의 수비 책임이 사라지죠. 자, 그러고 나서는 나이트가 H5로 들어갑니다. 자, 나이트가 결국 E6에 대한 압박을 풀어줬기 때문에 자, 비숍 나이트 교환하고, 자, 그 다음 흑이 F5로 자, 이 공격을 막으려고 하거든요. 자, 근데 이거를 지금 여기서 이제 불을 끄기는 좀 이제 늦은 상황이 돼버렸죠. 자, 룩이 G3 칸 가면서 G7을 위협하는데, 근데 이거를 지금 실질적으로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만약 여기서 이제 백이 앙파상을 해서 그러니까 상대 기물의 활동성을 조금 챙겨줬다 그러면, 자, 이건 흑도 좀 괜찮은 그 수비가 됐을 거예요. 자, 이러면은 비숍이라든지 어떤 이 기물의 활동성이 생겨나는 거기 때문에 뭐 이제 룩 리프트를 한다거나 해서 그러니까 전개도 또 이제 가져갈 수 있는 측면이 있거든요. 자, 근데 칼슨은 여기서 앙파상 하지 않고, 자, 이걸 참으면서 자, 룩 G3로 자, 그냥 G7을 타격하는데, 자, 이 단순한 공격을 이제 막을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자, 지금 뭐 이제 F4 같은 걸로 이제 상대를 좀 이제 늦출 수 있는 아이디어는 있긴 하겠습니다만, 지금 G7이 잡히고 나면 이 비숍 대각선이 또 열리기 때문에, 그러니까 체크 넣어놓고 나서 그 다음 또 이제 폰을 회수하게 되면, 자, 이 또한 이제 백이 그대로 그러니까 이기는 모습이 되겠죠. 자, 그래서 룩이 가면서 수비는 하지만 지금 핀에 걸렸기 때문에 H6 폰이 잡히고요. 자, 비숍까지 가서 G7에 수비를 좀 더하는 모습이지만, 자, 퀸이 G6에 가면서 상대에게 항복을 받아냅니다. 자, 지금 단순하게는 나이트가 G5 칸 올라가서 이 H7을 노리는 이 공격을 막을 수가 없을 거예요. 자, 그렇다고 이 두 기물이 떠나게 되면 G7에서 또 이제 문제가 생겨나는 걸 테고요. 자, 그래서 이제 칼슨이 굉장히 매서운 공격으로 일단 승리를 가져가면서 자, 이번 대회 챔피언까지 오르게 됐네요. 근데 또 경기 외적으로 흥미로운 부분이었다면은 구케시와 딩리런의 이 프렌치 디펜스 싸움을 이 두 선수가 또 했다는 점은 흥미로운 부분이었네요. 그러니까 당시로서는 이제 앞서 언급했던 것처럼 딩리런이 비숍 전개하고 그다음 빠르게 이 나이트를 기동하면서 이렇게 경기를 풀어갔었단 말이죠. 자, 근데 그 당시로서 이제 중계하면서도 저희가 이제 퀸사이드 쪽 확장은 어땠을까 이제 그런 얘기는 했었거든요. 그러니까 이 당시로 가보지 않았던 미래를 이 두 선수가 이제 또 플레이를 했다는 측면은 꽤나 좀 재밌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근데 나이트가 F4칸 올라간 이후부터 이제 백이 확실하게 주도권들을 좀 가져가는 모습이었거든요. 자, 특히나 흑이 또 캐슬링을 빠르게 했던, 그러니까 여기 또 실수로 평가를 받기도 했는데, 자, 이게 결국 나이트 F4에 F4를 쓰기가 어려워지면서, 자, 일단은 이쪽에서 강한 공격에 일단 무너지는, 자, 모습들을 봤을 때는, 아, 구케시가 만약, 그러니까 딩리런이 그렇게 경기를 풀지 않고, 그러니까 이렇게 경기를 풀어갔다면 뭔가 이제 준비해왔던 공격들이 꽤나 매서웠겠구나, 뭐 이런 또 이제 생각은 해봅니다. 근데 뭐 어디까지나 또 이제 가정법이 들어가는 부분이라 뭐 어떻게 됐을지는 모르겠지만 또 이제 재밌는 측면들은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한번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언제나 큰 힘이 되니까 많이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